그리-, 그렇게 이제 첫날 수업부터 수치를 나누라고 이제 하시는데 지금 생각해보면 그것도 참 놀라운 일인 것 같습니다. 사실 난생 처음 보는 사람들 앞에서 내 수치를, <laughs> 평생 가지고 있는 내 수치를 나누는 게, 아, 그게 지금 생각해보면 어, 그럴 수 없었구나 싶을 정도로 그랬는데, 그렇게 평생 안고 있었던 수치를 처음 만난 사람들과 이렇게 여과 없이 나누는데 그 안에서 자유함을 느꼈습니다. 예, 평생 커다란 산처럼 느껴졌던 이 수치가 더 이상 수치가 아닌 것이 되었고, 또 다른 사람들의 수치를 들으면서 내 것도 네 것도 다 쓸데없이 버려야 되는 것들이었구나, 그런 깨달음을 얻으며 수치가 벗어지고 가벼워지는 것을 경험했습니다. 그동안 보수적인 교회에서 신앙생활을 해온 저에게 사실 이제 전혀 정보가 없이 들어왔기 때문에 처음에 조금 혼란스럽고 <laughs> 불편한 마음이 사실 있었습니다. 그리고 이제 뭐 frequency, 돌파, 축사 이런 얘기가 굉장히 <laughs> 생소하고 어색하기도 했고요. 그리고 이제 선교사님이 어느 수업 때 이제 어떤 형제를 위해서 이제 에너지를 보내면서 기도를 해주시는데, 아, 이건 뭐지? <laughs> 사실 진짜 그런 생각이 좀 들었습니다. <laughs> 네, 그래서 네.
이상한 여자지. 나도 몰라야 내가 어쩌다 이렇게 됐는지.
네. 네. 그래서 이제 그런 혼란이 있을 때마다 이제 제가 지금 씹기 저 친구한테 이제 물어보면 그런 생각 빨리 버리고 정렬하는 게 네 남은 스쿨 <laughs> 시간 동안 너에게 도움이 될 거다. 네, 그렇게 얘기해 주셨습니다.
돌파는 하고 싶지 어쩔 수 없이 정렬하는 거야.
네.
내가 좋아서 그런 게 아니고.
네. 그리고 참 감사하게도 그 에너지 수업 하는데 제가 이제 과제를 해야 되는데 이게 이제 제 안에 그런 그 어려운 마음이 있으니까 숙제하기가 너무 어렵더라고요. 근데 그날 수업하시는데 선교사님이 어떤 자매한테 이제 에너지를 보내면서 치유를 해주시는데 그 이게 비-, 비뚤어졌던 얼굴이 그 치유를 통해서 맞춰지는 거를 직접 보게 된 거예요. 그리고 제 손에서 막 에너지가 나가는 거를 제가 그때 느꼈습니다. 그래서 그때 완전히 정리되고 완전 정렬했습니다. <laughs> 네. 그리고 이제 그 육 주차 수업할 때 아브라함 박사님의 그 초자연적 내적 치유를 해주시는데 그때는 이제, 어, 그때는 이제 착한 아이 컴플렉스라고 제가 그렇게 생각했었는데 그 종교의 영의 정체를 깨닫게 해주셨습니다. 그 과제를 통해서. 그래서 제 안에 이제 슬픔이 있었다라는 것을 저는 그때는 느끼지 못했는데 깊은 제 안에 슬픔도 하나님 보게 하시고, 그리고 그 종교의 영, 그 이제 선한, 선한 것에 묶여있는 그 제 안의 것들을 하나님이 발견하게 하시고, 그게 또 언제 들어왔는지 어디로부터 들어왔는지 그것들을 조명해 주셨습니다. 그리고 더 이상 그것들은 내 것이 아니고 이미 이제 예수님과 함께 십자가에 죽었음을 선포하게 하셨고, 그것들로부터 끊어, 끊어져서 자유하게 하셨습니다. 그 이후로도 선교사님의 수업을 한 주 한 주 들으면서 과제를 해나갈 때마다 주님은 그 시간들을 통해 주님 그 자체를 저에게 나타내셨습니다. 아, 왜 이렇게 떨리죠? <laughs> 죄송합니다. 네.
아니 있는 것도 떨리냐. 오늘, 아니, 오늘 이거 오늘 이거 돌파해야 되겠다.
아, 저 수업할 때 아, 네.
이분이 나와서 간증한다는 자체도 여러분 큰 거야 사실은.
네. 아, 네.
어.
<clears throat> 그렇게 주님 그 자체를 온전히 알게 되니 제 정체, 정체성이 확립되고 제 안에 묶임들이 하나씩 하나씩 끊어지고 가려졌던 제 시야가 한꺼풀씩 벗겨지면서 그 사랑이신 주님이 너무 좋아서 매번 주님과의 사랑의 교제를 할 수 있었습니다. 어, 또 그동안에는 몰랐던 그, 그 영의 세계들, 기도 중에 환상을 통해서 보여주시고 또 꿈을 통해서 보여주시고 에이비엠 식구들의 대언을 통해서 주시는 말씀을 통해서 또 기도 중에 임재를 통해서 온 우주와 온 세상이 주님이 계신 주님의 세상이고 그 주님이 나를 앞뒤 양옆 위아래 온 세방, 사방에서 저를 보고 계시고 사랑하고 계심을 알게 하셨습니다. 네, 이전에는 기도하고 제가 예배드리고 할 때만 주님이 기뻐하신다고 생각했고 또 나를 사랑하신다고 생각했었는데 그래서 그런 삶을 살지 못했을 때 오는 그 죄책감과 죄의식이 저를 굉장히 억눌렀습니다. 그렇지만 이제는 하늘의 구름만 봐도 진짜 빨갛게 익은 저 나무만 봐도 네.
성령이 오셨네.
<laughs> 주님의 사랑이 느껴집니다. 네. 어, 그렇게 온통 주님의 사랑으로 채워지니 늘 불만투성이었던 남편이 사랑스러워졌고 또, 어, 측은하고 안쓰럽게 느껴지고 내가 느끼는 주님의 그 사랑을 알게 해주고 싶어졌습니다. 아이들에게도 예민하고 날카롭게 굴었던 제 말투가 온화하게 바뀌었습니다. 제가 주님의 사랑으로 덮여지니까 그 사랑이 온 집안에 진짜 풀어졌습니다. 어, 회사에서도 더 이상 그 문제가 저를 삼키지 못합니다. 악성 민원이 찾아오고 제 자리가 위태로워지더라도 전혀 불안하지 않습니다. 그저 주님 주시는 것들을 누리면서 때때마다 천사를 파송하며 또 그럴, 그럴 때마다 주님이 하시는 일들이 너무 신이 나가지고 <laughs> 네, 그렇게 누리면서 살고 있습니다. 어, 이젠 정말 그 어떤 것도 주님의 사랑에서 저를 끊지 못함을 확신합니다. 그리고 이제는 내 틀에 갇히신 주님이 아닌 하나님을 하나님 그 자체로 알고 봅니다. 주님은 에이비엠을 통해 주님과 나의 관계를 정말 저에게 알게 해주고 싶으셨던 것 같습니다. 신랑이신 주님과 온전히 연합하기를 원하셨던 것 같습니다. 묶여있던 저를 진리로 자유케 하신 하나님께 감사와 찬양을 올려드립니다. 또 귀한 사역을 해주고 계신 에미꼬 선교사님과 우리 박사님 감사드리고요.
네. 그리고 저희 십일 기 비반에서 정말 사랑과 희생으로 섬겨주신 우리 강은혜 간사님하고 유연희 간사님, 어, 덕분에 정말 저희 반 돌파하고 연합할 수 있었습니다. 너무 감사드리고 저희 비반도 너무 기쁘고 즐거웠고 행복했습니다. 그리고 저를 이곳에 소개해준 우리 남궁경 친구 고맙고 사랑합니다. 감사합니다.
아이고 진짜 이반이 여러분 제일 찌질이를 늦게 가가지고 제가 이반 다들 너무 양.